어.
만드는 모습입니다.
해고를요?
네, 맞습니다. 이 그 유명 자동차 브랜드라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자기가 대통령이 된 것으로 착각한 것 같습니다. 한덕수 총리에게는 그런 권한이 없죠. 좀 오버하신 것 같습니다.
언제는 임명 안 한다고 난리치더니 갑자기 발작하는 민주당. 이유는 이완규 법제처장 때문이야. 이완규 후보자는 윤 대통령 동기로 검찰총장 당시 직무정지 처분을 맡았었고 대선 캠프에서 도움을 주기도 했었어.
어. 어. 어.
공수처의 윤 대통령 불법 수사를 비판하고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는 것이 정당하다고 결국 민주당이 헌재를 장악하는 것은 불가능해졌어.
무릎에다가 어. 무릎에다 경련제 비소 쏴요. 앉아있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얼굴 안. 어. 담배 한 모금 빨 때마다 화학물 쏴요, 얼굴에다. 금연치료라고. <laughs>
이렇게 비어버린 정수리엔 프로페시아를 처방받습니다. 즉각적으로 개선 효과가 나타나죠. 하지만 발기부전의 부작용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섭취를 망설였는데요.
어.
마침내 프로페시아의 효과를 3배 증폭시키면서 부작용은 해소한 성분이 발견됐습니다.
어.
이 남성의 머리를 자세히 보세요.
어. 머리통에다 쏴요, 머리통에다.
말도 안 됩니다.
어.
미국 탈모 신성분 프로페시아는 1g만 섭취해도 모발 30% 이상 촉진해 비어있던 모낭에서 새로운 모발이 자라나게 하는데요.
어. 어. 와, 화학무기 수포제 가려고 쏘고 난리 났어요. 어.
이 프로페티아를 국내 최대 3000mg 담아낸 제품이 바로 프로페그라입니다. 실제 임상 결과 177%의 모발 재생 효과로 현재 2만 건의 간증 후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공부하는 거예요, 뭐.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해가지고 24시간 낮 빼고 나.
남성 탈모 전문가들의 황금 배합의 14차 완판까지 압도적 수치를 자랑합니다.
<laughs>
대머리까지 되기 전에 지금 당장 풍성함을 되찾으세요.
옛날 나치들은 잠을 자고 했는데 이 양반들은 로테이션으로. <laughs> 신나지.
이런 반응을 낸 사람들은 주로 중국의 청년층들은 지금 중국의 그 기득권 세력들을 그렇게 지금 25만 원 주고 지금 스마트워치까지 만들어준다는 사람한테 지금 자중해 주세요.
많이 죽이고 빼앗기 위해서 고문하고 국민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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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에다 구토제 갖다 때리고요. 어! 매스컴 구토제. 어우! 타액제하고 수은 타액제.
어! 얼굴에 통증제 갖다 때려보고요. 경련제하고. 아우 소리치는 건 비소예요. 비소 때려요. 세포 생명력을 죽이는, 그래서 고통스러워서 어우 그러는 거예요. 하여간에 나치들 요란해요. 국민들 재산 빼갖고 죽이기 위해서. <laughs> 경련제 쏘는 거예요. 경련제. 머리에다가 쫙 쏴서 이렇게. 내가 행동하고 내가 느끼는 감정인 것처럼 말하는 걸 맞춰서 경련제 쏘는 거예요. 그 AI 컴퓨터가 해요. 그래서 정확하게 해요, 이들이. 그래서 이거를 화학무기 맞아서 경련하는 거 모르면은 국민들은 자신이 그러는 줄 알아요. 그러다가 어떠한 질병 코드가 매겨지냐면 뚜렛증후군. 네? 이게 반복되면서 점점 점점 강하게 경련제하고 비소를 쏴요. 네? 그러면은 이러고 있다가 아! 아! 이러고 막 그 뚜렛증후군이라고 있죠. 나중에 이제 그 증상까지 만들어내는 거예요. 점점 심하게 해서. 네? 그래서 신경계 증상, 뚜렛증후군, 정신질환 코드를 매기는 거예요. 그 짓거리를 하기 위해서 말할 때마다 경련제 쏘는 거예요, 애들이. 의료인이래요. <laughs> 치료와 보호랍니다.